안녕하세요. 저는 더현대 서울에서 슈즈 코너를 담당하고 있는 최선이라고 합니다. 그날의 코디를 완성할 때 슈즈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저는 슈즈 하나로 다양한 룩에 두루두루 어울리는 활용도 만점 슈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슈즈 코디 꿀팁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정장에도 캐주얼에도 모두 어울리는 만능 슈즈를 찾으시나요? 남성, 여성 제품 베스트 3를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들은 모두 더현대 서울 3층 슈즈 갤러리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듯 매장이 아니라 갤러리 같습니다. 공간을 만들 당시에 슈즈 하나하나가 갤러리에 놓이는 작품이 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슈즈 갤러리에서는 17개의 브랜드를 한 번에 둘러볼 수가 있습니다. 쇼핑하기에 이것보다 편할 수가 없죠. 그리고 더현대 서울 슈즈 갤러리에서 편하게 비교해 보시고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첫 번째 픽은 버윅에서 더현대 서울 오픈을 기념해서 만든 스웨이드 모델 5340입니다. 요즘 매장을 둘러보면 이 스웨이드 슈즈에 대한 니즈가 정말 많아졌어요. 이 슈즈는 버윅의 대표적인 스웨이드, 레펠로 오일 스웨이드를 사용했는데요. 레펠로 오일 스웨이드를 쉽게 설명드리면 조금 긴 모질에 오일을 먹인 스웨이드입니다. 그래서 일반 스웨이드보다 만져보시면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오일 가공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스웨이드 색깔이 너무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이 오일이 가공되어 있다 보니까 수분에도 되게 강해서 실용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컬러, 이 컬러가 가우초 컬러인데요. 진짜 실물로 보면 더 예쁩니다. 이 가우초 컬러는 오직 더현대 서울 슈즈 갤러리 매장에서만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한정판 컬러와 착 감기는 이 착화감까지 스웨이드 신발을 구매하시려는 남성분들은 꼭 한번 이 버윅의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마이아이코의 클래식 그레이스 슬링백입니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여성분들 이런 슬링백 디자인 많이 찾고 계신데요. 마이아이코는 디자이너 수제화 브랜드로 정교하고 섬세한 기술을 요하는 스틸레토 슈즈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대표 라인인 이 클래식 그레이스는 이름 그대로 클래식한 디자인과 우아한 쉐입이 돋보이는 슈즈인데요. 대다수의 고객님들은 이런 스틸레토 타입의 슈즈를 불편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죠? 하지만 이 라인 자체가 발을 온전히 펴지는 라스트 쉐입을 썼어요. 그래서 착용 시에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요 뒤쪽에 요 스트랩 보이시죠? 이 스트랩이 있어서 걸을 때도 조금 더 안정적으로 걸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시크한 디자인의 스틸레토 슈즈에 라탄 소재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보다 가볍고 클래식한 느낌이 더해졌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화이트 라탄은 조금 더 화사한 분위기를 강조를 했고, 제 바로 옆에 보이는 요 베이지색 라탄은 차분하고 세련된 분위기가 조금 더 강조가 됐습니다. 이 슈즈는 정장하고 슬랙스 그리고 캐주얼한 청바지 둘 다 모두에 잘 어울리는 슈즈로 다가오는 여름 대비용 MD pick으로 추천합니다. 세 번째 MD pick은 부테로의 카레라입니다. 빈티지 슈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신발인데요. 저도 이 빈티지 슈즈를 좋아해서 야금야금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심을 조금 넣어가지고 MD pick으로 뽑아왔습니다. 먼저 부테로의 슈즈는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역에서 생산되는 최고의 가죽 vegetable tanning calf leather를 써서 만듭니다. 이 가죽은 식물에서 추출한 탄닌을 사용해서 가공한 가죽입니다. 천연 가죽의 개성과 특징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가공법이죠. 부테로의 다양한 슈즈 중에 이 카레라는 자동차 브랜드 포르쉐의 카레라에서 영감을 얻어서 제작된 슈즈입니다. 카레라만의 아이덴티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요 가죽을 자세히 보시면 보이는 크랙, 요 크랙 보이시나요? 이 카레라 슈즈는 가죽 위에 화이트로 페인트 칠을 한 다음에 그대로 건조를 해서 자연스러운 크랙 레더를 만들어냅니다. 이 움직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크랙이 생기고 페인트 균열 사이로 이제 가죽 본연의 컬러가 나타나면서 빈티지한 감성을 그대로 보여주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너무 유명한 outstitching, 가죽을 밖으로 말아서 돌출되게 stitching한 공법인데 카레라만의 개성이 잘 나타납니다.
이렇게 디자인은 개성이 확실한데 사용하는 색깔들은 대개 화이트, 블랙, 그리고 그레이, 차분한 컬러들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어느 룩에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부테로의 카레라, 이 카레라로 데일리 룩을 코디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류클래식의 레테 플랫입니다. 아까 추천드렸던 마이아이코 슬링백이 힐이 있어서 살짝 고민되셨던 분들이면 이번 MDP 꼭 주목해주세요. 이 슈즈는 류클래식의 아이덴티티를 그대로 반영한 슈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소재, 장식만으로도 소장 욕구가 생기는 디자인이죠. 이 슈즈는 무엇보다 요 시스루 디자인이 포인트인데 유행을 떠나 스테디셀러로 자리 잡은 소재로 통기성도 좋고 더운 여름까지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서 활용도도 굉장히 높죠. 그리고 이렇게 은은하게 비치는 게 다른 슈즈와는 다른 유니크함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굽 마무리가 굉장히 돋보입니다. 신발이 전체적으로 블랙이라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이 굽 부분은 흑 니켈 도금굽을 사용해서 보시면 굉장히 은은한 광택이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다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앞쪽에 보시면 러프한 느낌의 독특한 프랑스산 밴드까지 이렇게 요 시스루 디자인, 그리고 니켈 굽, 그리고 앞쪽에 패브릭까지 세 가지 소재가 조합이 돼서 클래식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까지 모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슬링백이나 open-toe 슈즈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시면 이 류클래식의 레테 플랫으로 스타일을 한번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클래식한 실루엣이지만 굉장히 트렌디한 감성을 담은 캠퍼의 낫띵. 이 슈즈를 보시면 전체적인 쉐입은 전형적인 스니커즈 형태로 굉장히 단정한 느낌을 줍니다. 보시면 이 코튼 부분 그리고 가죽 같은 다양한 소재들이 레이어드 되어 있고 컬러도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화이트, 네이비 이렇게 다양하게 매치가 돼서 반전 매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이 톱니 모양의 밑창, 이 톱니 모양의 밑창으로 신발 전체의 포인트를 살렸습니다. 이 캠퍼는 캐주얼 슈즈 추천 리스트의 단골 손님일 정도로 디자인이 정말 유명합니다. 캠퍼의 디자이너들은 스포티함 그리고 스마트함의 경계를 허무는 혁신적인 신발 컨셉을 만드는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낫띵은 캠퍼 브랜드에서도 포멀한 쉐입과 스포티함의 밸런스를 잘 맞춘 디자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성 넘치는 디자인은 매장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더현대 서울 3층 캠퍼 투게더 스토어에서는 담당자인 저도 놀란 굉장히 파격적인 컨셉이었습니다. 캠퍼의 고향 스페인의 마요르카를 매장에 옮겨왔죠. 지중해의 감성을 담은 파도 연출은 매장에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슈즈갤러리 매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꼭 같이 둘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제품, 쿠에른의 발렌시아 발레리나 라인입니다. 이 슈즈는 지금 전국 전 사이즈 품절에 주문 제작하면 한 달을 기다려야 되는 진짜 핫한 아이템이에요. 이 슈즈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발레 슈즈에서 영감을 받았어요. 발등을 교체하는 스트랩에서 발레 슈즈의 포인트, 이 포인트가 느껴지시죠? 되게 우아한 디자인의 이 스트랩의 끝 tassel, 이 tassel이 포인트가 돼서 뒷모습까지 사랑스럽고 로맨틱한 느낌을 줍니다. 슈즈 뒤쪽에 끈 덕분에 활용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풀러서 발목에 여러 번 감거나 아니면 옆에 이렇게 리본을 묶는 것처럼 다양한 스타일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슈즈를 실제로 만져보면 진짜 말랑말랑한 게 느껴져요. 가공을 최소화한 베지터블 가죽을 사용했고 숙련된 장인들이 핸드메이드로 제작을 했습니다. 이 신발을 착화하게 되면 발을 감싸는 촉감이 진짜 매력적입니다. 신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부드럽고 따뜻합니다. 그리고 이 신발을 신으면 신을수록 자연스럽게 aging이 돼서 빈티지한 무드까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발레리나 슈즈는 정장 타입의 미디 스커트나 캐주얼 룩, 롱 스커트 같은 모든 룩에 포인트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쿠에른은 더현대 서울 3층에서 컨셉 스토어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매장 색감이 정말 예쁩니다. 마르살라 컬러를 사용했는데 이 마르살라 컬러가 숙성된 와인의 색깔을 뜻합니다. 이 마르살라 컬러가 가죽 본연의 아름다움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매장입니다. 슈즈갤러리 매장 바로 옆에 있으니까 쿠에른, 슈즈갤러리, 그리고 캠퍼까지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MD픽 슈즈들 한꺼번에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매의 눈으로 픽한 슈즈 6켤레 모두 어떠셨나요? 저는 제 직업이기도 하지만 예쁜 슈즈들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 분명 마음에 드는 신발이 하나 정도는 있으셨을 거예요. 더현대 서울 3층 슈즈 갤러리에는 제가 소개해드린 6켤레 외에도 더 많은 슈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가오는 5월에는 소중한 사람에게 슈즈를 선물해보면 어떨까요? 슈즈 갤러리에서 눈으로 직접 보고 신어보시면서 인생 슈즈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더현대 서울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